일본 땅에 여기저기 우리 동포 사는 곳에 자랑스러운 조련처지 보조타게 그려놓고 조국이 권리 위해 모두 희생 무릅쓰고 슬기로운 일군들이 단결하여 일합니다. 수련님의 높은 교시 신장으로 파두고서 싸움판을 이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북해도서 그주까지 동포 사는 그 어디나 초중급은 물론이요 대학교도 세워놓고 민저문화 혁명천도 체계있게 가르치며 조국한 날 찍어나갈 학생들이 자랍니다. 수련님의 높은 여시 신장으로 받으고서 싸움판을 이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우리나라 사정이랑 모두 나라 소식이랑 올바르게 알려주는 시멘트신 끓여놓고 천리말로 내달리는 사회주의의 조국에 좋은 모습 배워가며 건민타게 삼다니다. 수련님의 높은 여시 신장으로 받으고서 싸움판을 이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일본 땅에 여기저기 우리 동포 사는 곳이 자랑스러운 조련초지 버젓하게 끓여놓고 조국의 권리 위해 모두 희생을 무릅쓰고 슬기로운 일꾼들이 단결하여 일합니다. 수련님의 높은 것이 심장으로 받들고서 사원판이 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북계도서 그즈까지 동포 사는 그 어디나 초중급은 물론이요 대학교도 세워놓고 저문화 혁명전도 체계 있게 가르치며 조국한 날 찍어나갈 학생들이 자랍니다. 수련님의 높은 것이 심장으로 받으고서 싸움판을 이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 우리나라 사정이라 모두 나라 소식이랑 올바르게 알려주는 신문 투신 끓여놓고 천리말로 매달리는 사회주의의 조국에 좋은 모습 배워가며 국민타게 쌈다니다. 수련님의 높은 것이 심장으로 받으고서 싸움판을 우리 자랑 이마저만 아니라오.